하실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를
이분은 우리 가족세트 전도의 총괄 사무총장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면서 또 시인이요 또 아나운서로 경찰방송에서 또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전 세계를 같이 동역하면서 저와 같이 능력 전도자로 활동을 하신 이수 교수님이 나오시겠습니다. 자, 큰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휘어진 산월이 굽이굽이 돌아서니 서산에 지는 노을 천하의 비경이라. 아, 산마루 지는 황혼 청산에 쉬어가며 어느덧 어둠의 장단은 그 입을 열고 나그네 지친 길손을 위해 밤새 소리로 시름을 달래는가. 주를 너무 멀리 떠나와 어둠 골짜기 헤매었던가. 절망 가운데 한오를 보며 주의 이름 부르짖네. 어둠을 뚫는 친밀한 사랑, 내 영혼의 빛 비추네. 예수는 나의 참소망, 날 자유케 하신 주여, 죽음을 이기시고 내 모든 사슬 풀렸네. 예수 이름 부를 때 예수는 나의 참소망, 예수는 나의 참소망. 아, 그 크신 자비 측량 못하리. 한없는 은혜 형언 못해. 만유의 주님 영광 버리시고 온갖 멸시 감당하셨네. 주님 달리신 십자가 거룩한 희생이시여 만왕의 왕 날 사셨네. 나는 영원히 주와 함께 살리라.
아멘.
예수는 나의 참소망. 인생들아, 너는 무엇이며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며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질 안개니라.
아멘.
사람이 죽는 것은 정한 이치요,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으리라. 아무상함이여, 고귀한 영혼이여라. 흩어지는 바람이여, 한줌 분토로구나. 천상천하 우주 삼라만상이여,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지원 온 천지 가득하여라. 예수는 나의 참 소망, 예수는 나의 참사랑, 날 자유케 하신 주여, 죽음을 이기시고 내 모든 사슬 풀렸네. 예수 이름 부를 때 예수는 나의 참 소망,
아멘.
예수는 나의 사랑. 다 같이 한번 예수 사랑 한번 불러볼까요? 예수 사랑하심은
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우리들은 약하나 권세만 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 성경에 써 있네.
저 혼자 부를게요. 자, 계속. This, no, I know, for the Bible tells me so. Little ones to him belong. They are weak, but he is strong. He is power. He is special. 예수는 나의 사랑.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s me.
The Bible tells me so.
The Bible tells so.
한 번만 딱 하고 끝나요. 자, Jesus loves me 시작. Jesus loves me, yes I know. For the Bible tells me so. Little ones to him belong. They are weak, but he is strong. Yes, Jesus loves me.
Jesus love me.
Yes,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 me.
Yes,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 me.
The Bible tells me so.
The Bible tells so.
예수님은 나의 사랑.
아멘.
아멘.